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풍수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입었던 옷과 속옷, 양말 등을 어떻게 버리시나요? 겉옷뿐 아니라 속옷까지도 아무런 격식 없이 그냥 버리시면 큰일 납니다. 옷은 나의 기운이 가장 많이 묻어 있습니다. 물론 나쁜 기운이 묻어 있는 것이라면 그냥 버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의 기운이 좋은 기운이든 나쁜 기운이든 나의 기운들이 묻어 있는 것을 함부로 남을 주거나 함부로 버리시면 안 됩니다. 나의 기운이 살아날 때 입었던 옷이라면 나의 좋은 기운이 듬뿍 묻어 있는 것이며, 나의 운이 하락할 때 입었던 옷이라면 나의 나쁜 기운이 모두 묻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내가 입던 옷들이나 신발, 속옷 등을 남에게 절대 함부로 주면 안 되는 것이며 남에게 함부로 얻어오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 옷을 얻어오실 때는 늘 부유하고 풍족한 분들의 옷을 얻어오시고 운이 하락해가는 사람, 인생이 힘든 사람, 돌아가신 분들의 옷은 절대 얻어오지 않아야 합니다. 물론 옷을 버리실 때도 이제 알려드리는 이러한 원칙을 지키면서 버리도록 해야 무탈한 인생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옷을 버리실 때는 이러한 원칙으로 버리시도록 해보세요. 첫 번째, 옷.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겉옷을 버리실 경우에는 이 옷들이 오랫동안 옷장 속에 보관되어 있던 경우이며 오랫동안 입지 않아서 낡고 오래되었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입지 않았던 옷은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가 쌓이고 음의 기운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를 하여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어떤 옷들을 버려야 하는 것일까요? 옷을 버리실 때는 최소 이 년 정도 입지 않은 옷들로 오랫동안 입지 않고 보관만 되어 있는 옷들은 과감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또한 찢어지거나 얼룩이 생겨서 더 이상 입지 못하는 경우에도 버리셔야 합니다. 버릴 옷들은 깨끗하게 세탁을 하여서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베란다 같은 곳에 일주일 이상 두셨다가 나의 기운이 다 빠지도록 한 후에 버리시면 됩니다. 좋은 기운들을 집안에 모두 그냥 두시고 나의 기운을 다 빼고 나서 버리셔야 합니다. 옷 수거함이나 재활용 봉투나 종량제 봉투에 버리시면 됩니다. 또한 옷을 버릴 때 가장 좋은 시간은 밝고 맑은 햇빛이 가장 많은 오후 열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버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햇빛이 쨍쨍한 맑은 날은 양의 기운이 가득하여 음기로 쌓인 옷을 양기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속옷. 예로부터 우리 부모님들은 남자 옷을 여자가 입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을 낳지 못하는 여성에게 아들을 많이 낳은 여성의 속옷을 얻어 입히기도 하셨습니다. 그만큼 속옷은 몸과 직접적으로 닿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기운이 가장 많이 묻어 있습니다. 속옷을 버리실 때는 낡고 더러워진 기운들을 잘라버린다는 의미로 반드시 가위로 잘라서 버리셔야 합니다. 또한 남편의 해지고 늘어진 런닝셔츠나 속옷을 걸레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되는 행동입니다. 이는 풍수학적으로 남편의 기운이 살아나지 못하도록 만들고 현재의 기운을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최악의 행동입니다. 또한 이 속옷을 버리지 않고 태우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이 역시 절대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사람의 옷을 태우는 행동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행위이며 무속신앙에서 하는 행위입니다. 절대 산 사람에게 해서는 안 되는 행위이므로 집에서 속옷을 태워서 버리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속옷은 반드시 가위로 자르셔서 검은색 봉투에 넣어서 종량제 봉투에 버리시면 됩니다. 검은색 봉투에 넣어서 버리는 이유는 목, 화, 토, 금, 수, 오행 중 검은색은 수의 기운을 의미하고 수의 기운은 오행 중 마지막과 마무리를 말하는 것이며 휴식과 쉼을 뜻하고 있습니다. 수 오행은 다시 새롭게 만들어내는 번영과 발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새롭고 좋은 운이 들어오기를 염원하는 의미로 검은색 비닐봉투에 넣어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남성 속옷이든 여성 속옷이든 함부로 그냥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아끼신다고 낡아서 다 해지고 밴드도 늘어난 그런 속옷을 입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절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이는 의학적으로도 호르몬의 분비에 이상을 만들기도 하며 풍수학적으로도 낡고 지저분한 것들은 가난과 몰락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요인이기도 합니다. 풍수학은 새로운 기운이 생겨나기를 기원하는 의미로 만들어진 학문입니다. 속옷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면 아끼지 마시고 앞서 알려드린 원칙대로 버리시도록 해야 합니다. 속옷은 깨끗하고 낡지 않는 것을 입었을 때 내 몸을 더욱 좋은 기운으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몸에 흐르는 기운을 맑고 깨끗한 기운으로 바꾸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새 옷을 입거나 새 신발을 신으면 뭔가 기분이 상쾌해지고 깨끗하고 맑아지는 느낌이 드는 것처럼 이것이 우리 몸에 흐르는 기운이 맑아지며 깨끗해지고 정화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항상 좋은 운을 얻고 번영을 얻기 위해서는 이 속옷만큼은 소중하고 깨끗하게 다루셔야 복과 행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양말. 우리 몸에 걸치는 양말이나 넥타이, 그 외 모든 의류들의 밴드가 늘어나서 헐렁헐렁하게 되는 것은 풍수적으로 스스로의 기운을 하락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구멍이 나거나 오래된 양말은 버리시고 무조건 새로운 것을 구입해야 좋습니다. 특히 사회생활을 하거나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넥타이에 실밥이 터져 있거나 낡고 오래된 것을 하고 다니신다면 감각이 없고 게으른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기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감각적이고 깨끗한 느낌을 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풍수학적으로 운을 끌어올리는 행위이자 운이 좋아지는 방법입니다. 늘 여러분들이 하고 다니시는 모든 의류에서 센스가 느껴지도록 해야 좋습니다. 그래야 타인들이 여러분을 존중하며 존경하고 만만하게 보지 못하고 어려워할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배우자 역시 이런 대우를 받으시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아내가 남편의 운기를 높여주는 방법입니다. 그리하여 이런 물품들을 버리실 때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깨끗하게 씻고 잠들기 전에는 반드시 샤워를 하는 것은 위생상 그렇기도 하지만 풍수적으로도 상쾌함과 깨끗함, 맑은 기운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입으시는 옷 역시 비싸지는 않더라도 항상 정갈함과 깔끔함이 묻어날 수 있도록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야지만 좋은 운기가 상승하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풍수적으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게 의류를 버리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